안녕하세요. 오늘은 수지자이 에디시온 분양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먼저 청약 일정 알아보겠습니다. 특별공급이 12월 29일 월요일자를 시작으로 일반 공급 1순위 해당 지역이 12월 30일, 일반 1순위 기타 지역이 12월 31일에 있습니다. 일반 2순위는 26년도 1월 2일 금요일에 있으며 당첨자 발표일은 26년 1월 8일 목요일에 있습니다. 청약은 청약홈에서 진행하시면 되는데 시간은 09시부터 17시 30분까지 진행이 되겠습니다. 모집 공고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입주자 모집 공고일은 12월 19일 금요일자로 청약 자격조건 판단 기준일이 되겠습니다. 주택 건설지역인 용인 수지구는 수도권 내 투기 과열지구 및 청약 과열지역이며 1주택 이상을 소유한 세대에 속한 분은 1순위 가점제 청약이 불가하겠습니다. 수지자이 에디시온은 민간택지에서 공급하는 분양가 상한제 미적용 민영주택에 해당하겠습니다. 단지 주요 정보를 보면 전매 제한은 3년간 전매 제한이 있습니다. 최초 당첨자 발표일인 26년도 1월 8일부터 적용이 되겠습니다. 거주 의무기간은 없으며 재당첨 제한은 10년이 적용을 받습니다. 분양가 상한제는 미적용된 단지가 되겠습니다. 신청 지역 및 대상을 보면 용인시 수도권에 거주하는 만 19세 이상 또는 세대주인 미성년자인데 이 경쟁이 있으면 용인시 2년 이상 계속 거주자가 우선하겠습니다. 주택 소유로 보는 분양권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시행일은 2018년도 12월 11일 이후부터가 되겠습니다. 신규는 공급계약 체계를 기준으로 보고 매수한 경우 매매대금 완납일 기준으로 적용이 되겠습니다. 일반 공급에서 가점제 및 추첨제 비율을 보면 전용면적 60제곱미터 초과부터 85제곱미터 이하는 가점제 70, 추첨제 30으로 진행이 되겠습니다. 전용면적 85제곱미터 초과에서는 가점제 80, 추첨제 20%가 진행이 되겠습니다. 추첨제 배정 방식을 보면 공급되는 주택수의 75%는 무주택세대 구성원에게 배정을 하고 나머지 25%는 무주택세대 구성원과 1주택을 소유한 세대에 속한 분에게 배정이 되겠습니다.
중도금 대출은 이자 후불제로 진행이 되겠습니다. 전체 공급대금의 40% 범위 내에서 융자 알선을 시행할 예정입니다. 인지세 납부는 사업 주체와 수분양자가 정부 수입인지 형태로 2분의 1씩 균등 분담하시면 되는데, 비용을 보면 1억 초과부터 10억 원 이하는 15만원의 인지세 비용이 들어가기 때문에 10억 초과는 35만원의 인지세 비용이 들어가겠습니다. 그래서 10억 초과일 때는 각각 17만 5천원씩 부담하시면 되겠습니다. 배우자 입주자저축 가입 기간에 따라서 점수를 합산할 수 있는데 최대 3점까지 인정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기간을 보면 1년 미만일 때는 1점, 1년 이상 2년 미만일 때는 2점, 2년 이상일 때는 3점의 점수를 합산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입주자저축 만점이 17점이 만점이기 때문에 17점을 초과해서 합산할 수는 없습니다. 특별공급은 무주택세대 구성원에게 1세대 1주택 기준으로 공급하는 게 원칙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1세대 2인 이상이 청약하여 당첨될 경우 모두 부적격 처리된다는 거 아시면 되겠습니다. 특별공급 신청 요건에 관한 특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배우자 혼인 전 이력 배제가 되겠습니다. 특별공급 신청 유형을 보면 신혼부부라든지 생애 최초를 보면 배우자가 혼인 전 당첨된 이력에 따른 청약 제한사항이 있더라도 이를 배제하고 청약 신청이 가능하겠습니다. 생애 최초로 한번 보면 배우자가 혼인 전 주택을 소유한 사실이 있더라도 이를 배제하고 청약 신청이 가능하겠습니다. 혼인 전 처분 완료한 경우에 한해서 되겠습니다. 유의사항은 적용 횟수 제한이 없습니다. 혼인특례 알아보겠습니다. 혼인특례는 신혼부부가 대상이 되는데 청약 신청자가 혼인 전 당첨 이력에 따른 청약 제한사항, 재당첨 제한이라든지 특별공급 횟수 제한이 있더라도 이를 배제하고 청약 신청이 가능하겠습니다. 혼인특례는 본인 기준 1회에 한해서 적용이 가능하겠습니다. 출산특례 한번 보겠습니다. 출산특례는 신청 유형이 다자녀 가구, 신혼부부, 노후부양자 이 세 가지가 있는데 시행일이 2024년도 6월 19일 이후에 출생한 자녀가 있는 경우에가 대상이 되겠습니다. 청약 신청자 또는 그 배우자가 과거 특별공급 당첨된 이력이 있더라도 특별공급 횟수 제한에도 불구하고 청약 신청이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경우 특별공급 무주택세대 구성원 또는 무주택세대주 요건에도 불구하고 청약 신청자 또는 배우자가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주택을 소유하고 있더라도 기존 주택 처분 조건으로 청약 신청이 가능하겠습니다. 출산특례는 세대 기준 1회에 한해서 적용이 가능하겠습니다.
신청 자격 알아보겠습니다. 청약 통장은 모두 다 있어야 되겠습니다. 기관 추천, 다자녀, 신혼부부 같은 경우는 6개월 이상의 경과하고 지역별 면적별 예치금액이 충족하면 되는데 노부양이라든지 생애 최초 1순위는 24개월 이상의 경과하고 지역별 면적별 예치금액이 충족해야 되겠습니다. 세대주 요건이 필요한 게 있는데 노부양이라든지 생애 최초 1순위는 세대주만이 청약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신혼부부라든지 생애 최초는 소득 또는 자산 기준을 적용을 받습니다. 청약 예치금액을 보면 전용면적 8호제곱미터 이하에서는 용인, 경기 같은 경우 200만원의 예치금이 있어야 되겠습니다. 135제곱미터 이하에서는 400만원, 모든 면적은 500만원의 예치금이 있어야 되겠습니다. 공급 규모 및 분양가격 알아보겠습니다. 위치를 보면 용인시 수지구 풍덕천동 71-1번지 1원이며 규모를 보면 지하 3층, 지상 최고 25층으로 총 6개 동 480세대가 공급되는데 특별공급으로 243세대, 일반 공급으로 237세대가 배정이 됐습니다. 타입별 공급 수량을 보면 84A 타입이 107세대, 84B 타입이 38세대, 84C 타입이 224세대로 가장 많이 공급되는 타입이 되겠습니다. 84D 타입이 70, 120 타입이 39세대, 144P 타입이 1세대, 155P 타입이 1세대가 공급이 되겠습니다. 입주 예정 시기를 보면 29년도 2월로 예정이 돼 있습니다. 분양금액 살펴보겠습니다. 84A타입 10층 이상은 15억 6,500, 발코니 확장비는 전체 무상으로 들어가겠습니다. 84B타입 10층 이상 14억 9,200, 84C타입 10층 이상은 15억 4,900에 나왔습니다. 84D타입 10층 이상은 15억 1,300, 120타입 10층 이상은 21억 9,800, 144P타입 25층은 50억에 나왔습니다. 155P타입 22층은 52억의 분양금액이 나왔습니다. 계약 시 10% 납부하시고 중도금 60%, 잔금 30%로 배정이 돼 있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부동산 TV였습니다.